자, 타로강입니다. 자, 예전에 이제 별자리 대해서 제가 빠뜨린 거 있어서 보니까 물병자리를 안 했더라고요. 다시 한번 물병자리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자, 별, 물병자리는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뭐 이전의 세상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전. 뭐 바뀐다는 거죠. 다시 말해서 이천이십 년 세상과 이천이십일 년 세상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의 시대다. 결국 뭐 이천이십 년 십이월 후에 바람의 시대로 바뀌었고, 그리고 그 시대에 맞게 그 물병자리에 운이 들어왔기 때문에, 어, 이 물병자리 분들이 결국 주인공이 된 거죠. 우리가 한 예로, 어, 무대를 떠올려 보자고요. 주인공이라는 것은 모든 사람한테 뭐 우상이 될 수도 있지만 또 부담감, 부담감도 될 수 있고 또 많이 힘들어질 수도 있고, 그만큼 주인공의 역할로서 해야 될 게 많아지겠죠. 뭐 조연보다 대사량도 엄청 많고, 그만큼 주인공의 역할과 행동에 따라서 무대가 달라진다. 그만큼 움직여야 될 것도 많고 또 생각해야 될 것도 되게 많겠죠. 그랬을 때 주인공이 빛이 나고 또 옆에 있는 또 함께했던 모든 사람들이 함께 빛이 나겠죠. 그만큼 부담감이 있을 수도 있고요. 어, 주인공의 해가 된 이천이십일 년부터는 미리미리 준비를 하시고, 그리고, 어, 그냥 한 무대의 주인공을 생각해 보시면 간단합니다. 내가 주인공이 됐구나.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? 이렇게 하면 뭐, 어, 어느 정도는 뭐 주인공이라는 그 역할에 대해서 알겠죠. 그만큼 물병자리의 역할은 엄청 중요하다. 또 뭐 물병자리가 이 지금 뭐 일 년하고 그냥 끝나고 내려오는 그런 자리가 아니거든요. 예를 들어서 이천이십일, 이십 년도에는 염소자리가 주인공의 어떤 역할을 했죠. 근데 뭐 일 년 하고 무대에서 내려왔겠지만, 어, 이런 다른 별자리의 어떤 주인공하고 다르다는 거죠. 그만큼 물병자리의 경우는 다른 게 뭐냐면 이천이십일 년도에 어떤 주인공을 하고, 어, 내려오긴 내려오겠죠. 내려오긴 내려오는데 뭐 내려왔으니까 뭐 다른 또 주인공을 또 찾아야겠죠. 그런데 물병자리 같은 경우에는 다른 게 뭐냐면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뭐 주인공을 하고 내려오긴 하는데 내려와서 끝나는 게 아니라 또 다른 작품과 연결이 된다는 거죠.
뭐 다른 뭐 다른 주인공의 또 이제 별자리 같은 경우에 주인공이 돼서 올라간 경우가 있겠죠. 다른 어떤 주인공이 돼서. 근데 이 물병자리는 내려와서도 한 작품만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어 계속 물병자리 같은 경우 십 년, 이십 년 동안 다른 작품하고 계속해서 연결이 된다는 거예요. 뭐 조연으로 나갈 수도 있고 카메오로도 출연을 할 수도 있고 계속해서 끊이지 않는다. 이게 중요한 거죠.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부터는 준비를 미리미리 해놔야 어, 또 주인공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조연이 될 수도 있고 카메오가 될 수도 있고 십 년, 이십 년 동안 끊기지 않고 연결이, 연결해서 계속 무대에 오를 수 있다는 거죠. 또 열심히 준비하지 않은 사람들은 해당이 안 될 수가 있겠죠. 뭐 기회가 왔는데도 기회를 잡을 수 없다는 얘기죠. 또 열심히 준비하시기 바라고요. 미리미리 준비를 하고 있었다면 뭐 더 기회가 올, 기회가 오겠죠. 준비를 미리 했던 사람들은. 그리고 물병자리는 이십일 년, 현재가 이제 이십일 년인데 뭐 이직이 있고요. 결혼 아니면 또 출산도 있습니다. 뭐 독립할 일도 있고 아마도 뭐 이직이 벌써 시작된 분들도 계실 거고, 그러면 음 뭐, 뭐 손자라든지 손녀 아니면 내 딸, 아들 출산 준비를 하고 계신 분들도 계실 테고, 아니면 벌써 그렇게 진행이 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. 한번 주변 사람들 잘 살펴보시기 바라고요. 아무튼 지금까지 체험하지 못한 어떤 경험들, 이런 경험하지 못한 일들이 이십일 년도부터는 생길 수 있고요. 뭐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기겠죠. 어, 이런 뭐 체험하지 못한 일들로 인해서 또 생각이 많이 바뀔 수도 있겠고 철도 많이 들겠죠. 우리가 보통 결혼을 한다든지 출산을 하-, 해서 엄마가 된다든지 아빠가 되면 어떤 생각이 많이 바뀌겠죠. 또 책임감도 강해지고 그만큼 직위가 또 바뀌어도 행동의 변화가 있겠고요. 물병자리신 분들은 이미 어떤 주인공의 역할을 이제 받았기 때문에 변화가 많을 것이고요. 행동도 조심하시고 또 여러 가지 준비로 인해 변화되는 어떤 삶이 될 거라고 봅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조심해야 될 부분은 뭐냐면, 어, 친구나 동료의 영향이, 영향을 받는 게 물병자리이기 때문에 이번 주변 사람들이 어떤 얘기하는 거에 너무 솔깃하지 마시고 잘못하면 낭패를 볼 수 있거든요. 또 친구 따라 강남 간다는 얘기 아시죠? 신중하게 생각해 보시고 결정을 하셔야 됩니다. 괜히 또 잘못된 선택을 하셔서 인생이 잘못되면 안 되겠죠.
하여튼 뭐 물병자리 인생은, 어, 굉장히 큰 전환기에, 전환기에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. 그리고 올해 이천이십일 년도 초, 어, 여름과 초겨울, 아마 초겨울에 신기한 인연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. 그때 유심히 관찰해 보시기 바라고요. 또 이십일 년부터는 겹겹이 어떤 운이 들어오는 해니까 준비하시기 바라고, 어, 또 뭐가 있냐면, 음, 만약에 내가 물병자리인데, 어, 나는 뭐 별로 영향이 없네, 뭐, 뭐 이러, 이러이타, 뭐 좋은 일이 있다고 생각하는데, 그렇게 성급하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 준비를 하셔야 영향이 있겠죠. 하다못해 여자분들은 헤어스타일이라도 바꿔봐라. 또 이렇게라도, 어, 헤어스타일이라도 바꿔보면 그 운의 변화를 바꾸는 거잖아요. 그래서 그 운을 통해 가지고 나한테 또 뭔가 또 변화가 있을 수 있습니다. 결국은 뭐 작은 것부터 스스로, 어, 변화를 해야지, 그래야 운, 어떤 운의 방향도 나한테 올 수 있다는 겁니다. 뭐 나는 노력하지도 않으면서 맨날 어, 나는 언제 운이 들어오나? 그럼 운이 들어오지 않습니다. 항상 내가 준비를 하고 어떤 형 이상학적 공부를 하신 분들은 미리미리 준비를 하면, 어, 곧 여러분들한테 좋은 운이 들어올 수밖에 없습니다. 왜? 그런 운이 들어온 해가 이천이십일 년부터 오기 때문에. 그리고 뭐 이천이십일 년도에 이것저것 막 또, 어, 그렇다고 뭐 저지른 해가 아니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어떤 변화의 시기에 맞서는, 또 함께 동참을 해야 되는, 해야 되는 그런 시기에 와 있기 때문에 열심히 씨 뿌려서, 열심히 씨를 뿌려서 이천이십이 년부터 또, 어, 어떤 수확의 시기, 접어드는 시기니까 열심히 준비를 해서 이천이십일 년 열심히 준비하는 해가 되시기 바라고요. 그거에 따라서 수확량이, 어, 많아지냐 적어지냐가 판가름이 되는 해가 이천이십일 년입니다. 아무튼 올해 준비를 많이 하셔서 내후년 이상 십 년, 이십 년까지는 아주 좋은 기회를 계속 하다, 어, 운을 잡으시면 좋은 기회가 올 수 있는 그런, 어, 기회가 왔으니까 아무튼 잘 잡으시기 바랍니다. 아무튼 좋습니다. 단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. 감사합니다.